이번 영상은 인천공항 라운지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비행기 타기 전에 간단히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어디 가냐고요? 이번 여행지는 베트남 다낭입니다. 경기도 다낭이라고도 하죠. 여행 가기 전에 왜 라면이 땡길까요? 잠시 대기하다가 드디어 비행기 타러 갑니다. 드라마 세 편 보니까 벌써 도착했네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Welcome to 다낭. 공항 길 건너에 다낭 그랩 타는 곳이 있어요. 한국에서 그랩 앱을 다운받으시고 카드 등록도 미리 해놓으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그랩 기다리다 보면 택시기사님들이 호객행위를 많이 하십니다. 타시지 마시고 안전한 그랩 이용하세요. 공항에서 시내 들어갈 때 통행료를 납부해야 되는데 기사님이 대신 납부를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현금 결제를 하거나 나중에 그랩에 포함해서 결제를 해도 되는데 그랩에 포함해서 결제를 하면 뭐 수수료가 조금 붙는 것 같더라고요. 베이 캐피탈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사 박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는 호텔 로비고요. 체크인 중인데요. No smoking을 몇 번씩이나 하시는지.
Uh, your room, no smoking.
Okay.
Yeah. No smell food.
Okay.
Uh, if you smoking, smoking.
체크인을 하고 방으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욕실이고요. 깨끗합니다. 침실 역시 깔끔합니다. 욕실 유리문이 좀 민망한데요. 블라인드를 치면 됩니다. 소파와 테이블도 있고요. 야경이 참 예쁘죠? 여기에 있는 것은 모두 free, 냉장고 안에 있는 것도 다 free라고 합니다. Everyday. 입구에 캐리어 보관하는 곳도 있고 옷장도 넓어서 사 일 동안 지내기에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햄버거 룸서비스 시켰어요. 오늘의 마무리는 햄버거와 맥주 한 캔씩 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낭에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창밖 view 한번 보고 가실게요. 여기는 베이 캐피탈입니다. 한시장 가서 환전을 하고 아점을 먹고 호이안으로 넘어갈 거예요.
위로 올라.
사삼이 육칠공 육사.
자, 한시장 근처에 왔습니다. 어디로 갈 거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어, 깜짝이야. 아허, 못 가겠는데? 어. 달러를 안 하고 오만 원으로 해? 달러를 안 하고 오만 원으로 해? 십만 원? 십만 원 바꿔.
백팔십.
빨리 바꿔.
백, 삼십, 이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만 동.
자, 이제 환전도 했고 밥 먹으러 갑니다. 저 맞은편 노란 건물 안토이에 갈 겁니다. 안토이 가기 삼십 분 전. 한강에서 잠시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와, 저기 멀리 용다리도 보이고 여기가 한강입니다. 서울의 한강이 아니고 베트남의 한강. 십 분 일찍 왔는데 딱 정각 열 시 삼십 분에 오픈인가 봐요. 밖에서 대기하라고 합니다. 내부가 너무너무 예뻐요. 완전 오픈런입니다. 일 번으로 입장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에서 먹을 예정입니다. 와, 이쁘다. 노랑노랑 초록초록 너무 예쁩니다. 아, 일 번으로 입장하니까 너무 좋아요. 딱 원하는 자리 골라서 앉을 수 있어요. 날씨가 더워서 맥주가 너무너무 마시고 싶었어요. 공복에 맥주 마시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요리는 버터 갈릭 새우입니다. 새우 껍질을 아주 예쁘게 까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두 번째 요리는 반새우입니다. 반새우는 요래요래 야무지게 싸서 먹으면 아주 굿! 이번 요리는 베트남 오기 전부터 꼭 먹어야 할 음식으로 제가 꼽았던 곱창 쌀국수. 갈릭 버터 새우는 푸팡풍 커리 그 소스 맛이고, 어, 익숙한 맛이에요. 그리고 반새우는, 어, 아삭아삭하고 물론 소스도 너무 맛있고요. 만족스럽고 특히 그 곱창 쌀국수 그거는, 어, 기대하고 왔는데 기대 이상으로 너무 맛있었습니다. 커피 마시러 콩카페에 왔습니다.
여기? 어, 여기 앉자. 어, 여기 뭐가 있는 거야? 여기 뭐 써있다.
뭐야?
탁자 유리관 아래 한글이 반갑네요. 여기가 한국인가요? 역시 경기도 다낭시예요. 콩카페 코코넛 커피 역시 맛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마시는 커피보다는 싸죠? 호이안 마사지 알라만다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지금 알라만다에서 보내준 픽업 차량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호이안 알라만다 마사지 샵 지금 도착했습니다. Welcome tea와 물수건을 주시네요. 설문지 작성을 하고 아로마 향을 선택했어요. 저는 장미향을 했고 남편은 오렌지 향을 했습니다. 마사지 샵이 아니라 리조트 같아요. 너무 크고 예쁘고 웅장하고. 마사지 받지도 않았는데 그냥 엄지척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분위기에 압도되는데요.
아, 다리 씨. 아, 다 썼어.
알라만다 마사지 샵이에요. 저희는 두 시간 마사지를 받을 예정입니다. 마사지 받을 때 아래 저 모습을 보면서 마사지를 받습니다. 마사지 받고 나오면 샌드위치, 와플, 주스 이렇게 준비해 주십니다. 마사지도 좋았지만 아, 이 샌드위치 맛있습니다. 여기는 비싸요. 얼마?
두 시간에 팔십일 달러.
두 시간에 팔십일 달러. 그러면 한국 돈으로 십일만 원 정도 대충. 비싼 거예요. 내일부터는 마사지는 local로. 여기는 너무 비쌉니다. 한번 경험한 걸로 만족. 그런데 좋은 건 좋아. 좋지. 음, 시원하고 친절하고 좋고 시-, 경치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다 좋습니다. 여기 비싼 데 온 이유. 다낭에서 호이안으로 오려면 그랩을 잡아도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이 드니까 그거 감안해서 차라리 마사지 샵에서 픽업을 해주는 곳을, 어, 픽업 drop까지 다 해주는 여기 알라만다 이곳을 선택을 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픽업 drop까지.
가족이나 연인 꼭 한 번쯤은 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좀 비싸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받는 것보다는 저렴합니다. 그랩 타고 호이안 올드타운으로 갑니다.
여기서부터는 차 안 다녀.
그래? 차 안 다녀?
어.
오토바이만 다녀?
어?
오토바이만 다녀?
응, 차 없잖아.
음.
아, 여기가 윤식당이구나.
아? 아, 윤식당. 등 있는데. 오, 깜짝이야.
나중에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한 달 살기에도 좋을 듯 합니다.
그 줄을 엄청 섰네. 아, 콩카페구나. 마사지 에어컨 빵빵이래. 어디가? 아, 거기 가면은 루프탑이 있나?
구글 지도 보면서 열심히 찾아갔는데 루프탑 카페는 언제 나타났나요? 감탄의 연속입니다. 와, 그림 너무 예쁩니다. 거리가 예뻐서 지루함이 전혀 없어요. 다낭 왔다면 호이안은 무조건 와야 합니다. 그림들이 호이안의 그 특유의 예쁜 색감들을 아주 잘 담아냈어요. 너무 예뻐서 갖고 싶지만 집에 가지고 가면 그저 예쁜 쓰레기. 베트남 라탄 가방이랑 뜨개 가방이 유명하다고 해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중국, 프랑스, 일본 등 다양한 건축물들을 찾아볼 수 있고요. 도시 전체를 천구백구십구 년 유네스코에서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호이안 올드타운 카페 파이포 커피예요. 루프탑 카페로 유명해요.
하지만 저희는 구이 스테이션으로 갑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구이 스테이션.
아, 따.
루프탑 카페로 파이포가 유명하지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진도 못 찍는다고 해서 저희는 다소 사람이 많지 않은 구이 스테이션으로 왔습니다.
티, 커피, 오케이.
커피 여기 있네.
아, 코코넛 커피 짜 아까 먹었잖아.
아까 먹었지? 그냥 아, 아메리카노 이렇게 나왔네.
아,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 아메리카노, two, two 아이스.
응, 아메리카노. Two. Two 아이.
여기는 구이 스테이션 이 층에서 내려다본 전경입니다.
루프탑으로 올라갑니다. V 스테이션.
자, 이제 나타납니다. 기대하세요. 호이안 올드타운 특유의 건물 지붕들이 쫙 펼쳐져 있어요. 역시 view 맛집 인정! 구이 스테이션 파이포보다 구이 스테이션이 루프탑 높이가 더 높다고 해요. 그래서 더 멀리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이 스테이션을 추천합니다. 비가 올 것 같아서 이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역시 비가 오네요. 비가 좀 그친 것 같아서 밖으로 나와봤습니다.
어디야? 어.
어, 식당.
해, 나 여기 왔어.
아, 그래?
응.
예쁘네. 식당이야.
그 앞에서 먹는 거.
아,
여기에 올라가서 맥주를 먹어봅시다.
소원배를 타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못 탈 것 같아요. 어쨌든 불빛만 보면 돼, 우리는. 자.
비가 그쳐서 소원배를 탈 수 있을까 하고 어슬렁어슬렁 나와봤습니다.
배도 얼마 없고 불빛도 얼마 없어. 중요한 건. 소원배를 안 타려고 했는데 비가 그쳐서 급 타기로 했습니다.
어,
야경이 어때요? 야경. 야경 어때, 야경? 어?
어, 어,
아직 불빛이 아직 많지 않지.
어,
조금 더 켜줘야겠지. 어, 자기야.
그,
등, 등, 등. 아직 불빛은 많지 않지만 조금 더 있으면 한 십오 분,
뒤에 뭐, 어, 오, 저, 차, 어, 되게 많은데? 괜찮아, 괜찮아.
십오 분 있으면
응.
예쁠 것 같아요. 맞아. 오, 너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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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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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오, 범퍼카야, 범퍼카.
<laughs>
<laughs> 범퍼카.
아,
오, 범퍼카 타는 것 같아. 어, 배들끼리 막 부딪혀. 아, 무서워. <laughs> 범퍼카 타는 것 같아.
아,
Bò vốn núi vợ thủ trưởng đó.
막 부딪혀. 아, 무서워.
Đó, bò vốn vợ.
어, 한 바퀴 이렇게 도는구나.
어?
이렇게 도는구나.
어. 빙글빙글 돌아. 배가 빙글빙글 돌아.
돌면 이제 불빛이, 지금, 어, 이제 돌면,
어? 불빛이 예뻐?
Nè nó mày.
다 모여서 배를 띄워야.
Đấy. Đặt chưa? Nghe nó không một không một xuống đây đó hả?
첫 경험. <laughs> 호, 호이안도 처음 오고, 배도 처음 띄우고. 나이 먹어서 경험을 많이 하네. 젊었을 때는 하나도 못하고.
그러게요.
어?
그러게요. 젊었을 때 애들 키우냐고.
젊었을 때는 돈만, 돈만 벌고, <laughs> 애들만 키우고.
그러게요. 아,
이제 불빛이 어느 정도 비춰줘봐. 자, 우리 가족 건강하고, 지식 떡상, 그리고 다들 공부 잘하고 일 잘하고.
thank you. Thank you.
One more time. Okay. 하나, 둘, 셋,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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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아, thank you.
어, thank you.
And now you do the wish and 지금.
어, 어, 이거.
아, wish 지금. 자, 오.
네.
와! 건강해, 우리 가족 모두. <laughs> 와, 돈 많이 벌고, 건강하고, <laughs> 못하라고. 안녕, 꺼지지 마.
Thank you.
Thank you. 지금 여기 소원배 탔고요. 어, 배들이 참 많아요. 예쁘죠? 소원배 띄웠습니다. 두 개. 좋은 경험하고 갑니다. 호이안.
저녁 먹으러 톰도에 왔습니다. 여기는 crayfish 전문점이에요. 코코넛 랍스터와 black pepper 랍스터 이렇게 시켰습니다. 역시 맥주는 빠질 수가 없죠. 가게 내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아, 요거는 뭐였지?
이거?
어.
코코넛.
아, 코코넛 뭐지? 랍스타인가? 코코넛 랍스타? 코코넛. 이거는
Crayfish.
아, crayfish? 아, 아. 이거는 코코넛, 네, crayfish 코코넛 맛. 이거는 black pepper인데, black pepper는 인기, 인기라서 sold out 마지막. 잘 해봐. 아, 이게 crayfish구나. Black pepper. 제일 인기 있는 해체 쇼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Cray, crayfish 해체 쇼.
두 손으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 포크를 들고, 한 손으로
아, 뜨거? 아, 자, 다 먹었습니다.
다낭 drop 서비스 차량을 타기 위해서 알라만다로 여덟 시까지 돌아왔습니다. 알라만다는 야경도 예쁘네요. 숙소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참 보람차게 보냈습니다. 내일은 바나힐에 갈 예정이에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